11월 6일 암호화폐 시황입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뭐 계속적으로 약간의 횡보의 흐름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리플이 어저께부터 본격적으로 치고 올리는 모습이 보여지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리플은 지금 단계 단계 구간을 잡는다 그러면 일단 500원, 600원, 700원 요렇게 단계 단계 살짝살짝 뭐 지지권과 저항권을 만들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우리가 먼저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부분이 뭐냐면 리플 그냥 중기로 가지고 갈 겁니다. 그러니까 뭐 여기서 단기 트레이딩을 해서 뭐 600원에 매도를 치고 다시 샀다가 700원에 또 매도 치고 다시 샀다가 이런 식으로 거래 안 할 거예요. 얘네들은 암호화폐 쪽의 어떤 흐름들을 보면 순간적으로 펌핑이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한번 올려치기 시작할 때 위쪽으로 펌핑이 나오면은 뭐 순간적으로 그냥 한 100% 정도 혹은 때에 따라서는 뭐 150% 정도도 그냥 하루 이틀 사이에 그냥 뻥 하고 치고 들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설프게 단기 거래를 할 경우에 자칫하면은 물량 다 뺏겨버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리플에 대해서 비중 30%를 지금 가지고 있지만 이 리플 비중 30% 가지고 있는 부분은 저 밑에 저가에서 잡은 거기 때문에 뭐 어설프게 물량 뺏기지 말고 그냥 그대로 쭉 끌고 갈 겁니다. 그렇게 먼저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지금 아직까지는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어떤 박스, 상방 쪽으로 박스 이탈이 비트코인이 지금 제대로 안 나와서 조금 시간은 좀 걸리는 것 같은데, 일단 알트코인들 쪽의 움직임들이 하나 둘씩 지금 포착이 되고 있어요. 제일 우선적으로 리플의 움직임이 뭐 아주 강력하게 나오는 모습이 일단 상당히 좀 긍정적인 흐름의 모습이 지금 보여지고 있는 부분이고요. 위쪽으로 뭐 조만간에 아주 펌핑 나와서 그냥 따블 따따블 그냥 순식간에 가버렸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부분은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비트코인부터 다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의 흐름을 보면 비트코인 6,500달러인데 6,500달러 위쪽으로 뭐 올라갈 듯 올라갈 듯 아직은 지금 제대로 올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흐름의 움직임은 상당히 좀 양호하게 움직여 나가는 모습입니다. 어저께 같은 경우에 카톡방에서 뭐 그런 질문을 주신 분이 계세요. 우리가 지금 현재 포트폴리오를 그 비트코인이 30%, 비트코인 30%, 그 다음에 리플이 30%, 그 다음에 어저께 포트폴리오 ADA 사인 드렸죠. ADA에 대해서 비중이 10% 이렇게 해갖고 사인을 드렸는데, 이 비트코인을 몽조리 매도를 <laughs> 쳐버리고 요걸 매도를 쳐서 요 리플 쪽으로 옮기는 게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질문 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지금 이 비트코인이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가장 핵심 축입니다. 핵심 축이에요. 미래의 성장성을 보면 사실 비트코인보다 이 리플에 대해서 저는 성장성을 더 많이 엿보고 있는 부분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암호화폐의 가장 중심이 되는 부분은 일단 비트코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 안 올라간다 그래서 얘를 물량을 줄여서 이쪽으로 넘어가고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우리는 중기 쪽으로 포지션을 잡으면서 움직여 나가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중기 쪽으로 계속 비트코인, 그 다음에 리플 안고 간다, 안고 좀 수익을 크게 노린다, 이렇게 보시면은 좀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의 흐름이 완전히 좀 긍정적으로 살아나려면 무조건 비트코인은 움직여야 된다. 비트코인이 상승으로 흘러줘야 된다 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는 이유는 보다 안정적인, 아직까지 결정된 부분은 아무것도 없어요. 말 그대로 좋게 얘기하면은 암호화폐인데 나쁘게 얘기하면은 가상화폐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무것도 이쪽에서는 결정된 부분이 없다. 일단 그렇게 암호화폐 쪽은 생각을 하시고 보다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좀 구축을 해 나가면서 좀 시간을 좀 길게 끌고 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그런 전략을 쓰는 게 지금 현재는 좀 유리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그렇게 해서 보시면은 되겠고, 그 다음에 지금 긍정적인 부분이 또 하나가 있어요. 이 비트코인 dominance예요. 비트코인 dominance가 계속적으로 아래쪽을 깨고 내려가지를 못했었어요. 최근 근래에 아주 지루하게 횡보의 흐름을 보여주면서 전체적인 흐름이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최근 근래에 아래쪽으로 깨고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었는데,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지금 하방 쪽으로 내려가기 시작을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중요한 자리를 제가 다시 한번 체크를 좀 해드리면, 위쪽으로 중요한 자리는 58% 있는 자리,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Dominance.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중이에요. 그래서 여기 맨 위에 있는 애가 비트코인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58% 있는 자리 되게 중요한 부분이고, 그 다음에 그 아래 54.5% 있는 자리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52.5% 있는 자리가 중요한 변곡점 자리였어요. 근데 지금 그 자리를 깨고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리플이 위쪽으로 팍 치솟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현재 비트코인 dominance가 현재 스코어는 52.2%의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자리에서 또 밑에 변곡점이 또 있겠죠. 밑에 변곡점이 51% 있는 자리에 변곡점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내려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 이 51%도 빠르게 한번 빵 깨버리면 좋겠어요. 이 51% 있는 자리를 깨고 밑으로 내려가기 시작을 하면 분명히 알트코인들 쪽에 펌핑이 나올 겁니다. 알트코인들 중에서 펌핑이 막 50%, 100% 그냥 이런 식으로 순간적으로 확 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연출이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그 부분을 계속적으로 기다려 나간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 두시면 좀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52.2% 흘러가는 이 부분의 흐름 되게 상당히 좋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비트코인은 위쪽에 업비트 거래소입니다. 지금 업비트 거래소에서 원화 거래소에서 지금 보고 있는 차트인데 725만원 있는 자리 위쪽으로 돌파하는지 한번 좀 체크를 좀 해 나가야 되겠고요. 어저께 제가 ADA를 85원 아래에서 ADA 매수 사인 드렸었어요. 85원 아래에서 어저께 정확하게 따지면 한 84원 10전 정도, 그 정도 가격할 때 85원 아래에서 ADA 매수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지금 ADA의 흐름도 지금 기술적인 흐름을 보면 바닥권에서 위쪽으로 차고 나가는 그런 모습이 지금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흐름의 움직임이 상당히 좀 양호하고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지금 움직여 나가는 부분 ADA 85원에 매수 사인 드렸는데 아직 ADA 안 가지고 계신 분, 매수 못하신 분 계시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비중 10%로 ADA 중기 포지션으로 잡고 매수하셔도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리플이에요. 리플이 계속 말씀을 드린 부분이 얘는 흐름의 움직임을 보면 중기 추세의 흐름은 500원 있는 자리 중요하다고 지금 누차 그냥 몇 달 동안 얘기한 것 같아요. 지금 현재는 제가 일봉으로 살짝 다시 돌려놨는데 아래에서부터 위쪽으로 펌핑을 치고 나가서 300원 있는 자리에서부터 며칠 상간에 저 위쪽에 거의 900원 가까이까지 위쪽으로 빵 치고 한번 올려버리는 그런 모습이 9월 달에 나타났었죠. 그러고 나서 숨고르기를 계속적으로 좀 진행을 한 부분이고, 여기는 좀 overshooting이 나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뭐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500원이 있는 자리에서 중기선, 중기 라인의 지지선을 지금 확보를 최근 근래에 완전히 확보를 시켜주는 그런 모습이 연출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500원이 있는 자리의 지지선과 그 다음에 4시간 차트를 기준으로 단기적인 흐름을 보면 4시간 차트를 잠시 한번 좀 보겠습니다. 이 암호화폐 시장은요, 속도가 되게 빨라요. 속도가 되게 빠르게, 주식보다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움직여서 차트를 볼 때 일봉 차트를 보는 것보다 4시간 차트를 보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그리고 대응을 해나가기가 훨씬 수월하기 때문에 자꾸 4시간, 4시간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차트를 보면 4시간 차트에 500원이 있는 자리에 계속 지지권역은 계속적으로 확보를 시켜줬었고, 위쪽으로 저항 라인선으로 작용을 했던 부분이 530원 라인선이었거든요. 이 530원 라인선을 뚫고 넘어가기 시작하면서 슬슬 펌핑이 나오기 시작하려고 하는 그런 전조의 모습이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위쪽으로 돌파가 나오면서 거래량이 조금씩 조금씩 늘죠. 이 거래량 늘어나는 모습이 아주 상당히 긍정적인 흐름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위쪽으로 올라가면 또 한번 슬쩍 부딪힐 자리가 600원 있는 자리 가면은 슬쩍 부딪힐 거예요. 그럴 가능성이 지금 높아 보여요. 기술적인 부분으로. 근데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가 뭐 100원, 200원 먹으려고 이 리플 매수 들어간 거 아니에요. 따블, 따따블 뭐 그 이상 먹으려고 이 리플 들어간 거기 때문에 600원 뭐 돌파하던 못하던 그냥 그대로 안고 가세요. 그 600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그 다음에 걸리는 자리가 700원이 있는 자리 걸리게 될 겁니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자리 위쪽에 슬쩍 걸려도 그 자리에서 뭐 여기에서 매도를 치고 밑에 내려오면 다시 매수하고 위로 올라가면은 또 매도하고, 이론적으로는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아차하는 순간에 물량 뺏겨버리면 얘는 그냥 그대로 저 위쪽으로 1000원 위쪽으로 넘어가 버릴 거예요. 그래서 단기 거래를 웬만하면은 좀 안 하시는 게 좀 좋겠다. 그냥 포지션으로 여유 기간을 좀 길게 잡고 포지션으로 안고 갔으면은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도 알트코인들 중에서 뭐 타이밍을 한번 잡아서 종목 매수 사인을 드릴까 말까 지금 고민은 제가 좀 하고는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전체 상황의 어떤 움직임을 좀 더 좀 예의주시하면서 봐줘야 되는 부분이고요. 지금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부분들 비트코인을 30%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리플을 XRP, 리플을 30%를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ADA를 10% 가지고 있다. 포지션은 단기가 아니라 중기의 포지션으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다 라는 점 염두에 좀 두시면서 요 부분 계속적으로 좀 홀딩하면서 위쪽 상방 흐름 움직이는 부분을 계속적으로 좀 지켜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간중간에 뭐 중요한 기사라든지 아니면 종목 사인이라든지 이 부분은 카톡방에서 무료로 진행되는 카톡방이 있어요. 무료로 진행되는 카톡방이 있으니까 그 카톡방으로 들어오셔서 제가 사인 드리는 부분들 그 부분 받아보시면 좀 더 좀 유용하게 활용을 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기분 좋으신 분은 다들 기분 좋으실 것 같은데 일단은 기분 좋으신 분은 좋아요, 구독하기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시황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